늦게 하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한기론교회 진광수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사탄 마귀 귀신은 어떠한 존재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한 사람이 있는데 깜짝 놀라고 무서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 그림에 보니까 여기 사탄이라고 하는 글자가 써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탄 마귀 귀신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우리가 지난 코로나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이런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코로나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코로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것이 아니라 사탄 원수 마귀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탄 마귀 귀신은 어떤 존재일까요? 사탄 마귀 귀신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무당이나 점쟁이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멀쩡한 사람이 어느 날 그 사람에게 신이 내리면 무당이 되고 점쟁이가 됩니다. 근데 그 신이 바로 귀신이죠. 이 무당이 이제 무당이나 그 점쟁이가 이렇게 신을 받게 되면 점쟁이는 점을 보고 또 무당은 시푸른 칼날 위에서 이렇게 춤을 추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되는데, 그런데 그렇게 춤을 추도 아무데도 다친 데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속에 귀신이 들어가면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과학으로도 증명되지 않고 최면술도 아닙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사탄 마귀 귀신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탄 마귀 귀신은 어떠한 존재일까요? 본래 하나님께서는 사탄 마귀 귀신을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한 타락한 천사장이 저주를 받아서 쫓겨나 사탄이 된 것입니다. 이 사탄을 마귀라고도 하고요. 그 졸개들을 귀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을 성경에서는 뱃뱀 그리고 용이라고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 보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뱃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찰이나 절에 가보면 온통 이런 용 그림 또 이제 뱀 그림이 가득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탄도 이렇게 교묘하게 경배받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탄, 마귀, 귀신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사람의 마음을 깨어서 죄를 짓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도 깨어서 죄를 짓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것은 다 먹을 수 있는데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마귀가 깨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짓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40일 금식을 하시고 주리셨을 때에 마귀가 와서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마귀는 우리에게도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고 죄를 짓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마귀가 하는 일은 대중문화를 통해서 사람들의 생각에 죄를 짓도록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젊은 청년들이나 학생들 보면 게임도 많이 하고 또 유튜브 같은 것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게임이나 이런 음란 동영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죄를 짓게 하기도 하고요. 또 그런 것들을 대중문화를 통해서 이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에 빠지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상을 섬기며 제사를 지내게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 가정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가정이었거든요. 저희 이렇게 할머니 또 저희 부모님, 다른 친척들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다 절에 다니는 그런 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명절이 되든지 또 제삿날이 되면은 정말 제사를 이렇게 지내기 위해서 많은 음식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음식 때문에 싸웠던 기억들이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정성을 다해서 저희 어머니가 정성을 다해서 준비를 했는데도 우리 할머니나 또 친척들 눈에 보기에는 그게 부족한 거예요. 왜냐하니까 조상들이 와서 이 음식을 먹고 가는데 이렇게 성의 없이 제사를 차릴 수 있느냐, 제사상을 차릴 수 있느냐, 그렇게 해서 저희 어머니가 야단을 맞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제사를 지내는, 우리가 아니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는 것은 물론 조상의 은덕을 기리는 의미도 있지만, 그러나 조상의 신이 와서 그 음식을 먹고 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보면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귀는 우상을 섬기며 제사를 지내게 하는 것입니다. 또 사탄 마귀 귀신들이 하는 일은 바로 사람의 속에 들어와서 병들게 하기도 하고 미치게 하기도 하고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고 그리고 자살을 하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려서 자살을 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러나 그 배후에 원수마귀가 그런 일들을 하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탄 마귀 귀신들의 종말은 어떻게 될까요? 영원한 감옥인 지옥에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탄 마귀 귀신들을 벌하기 위해서 준비하신 곳이 있는데요. 그곳이 바로 지옥인 것입니다. 사기꾼에게 꿰이면 인생을 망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영혼의 사기꾼인 사탄이 좋아하는 대로 살면 사탄과 함께 지옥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 사탄과 귀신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받고 이 세상에서도 이 땅에서도 우리가 행복하게 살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된답니다. 선생님께서도 꼭 예수님 믿으시고 구원받고 이 땅에서도 정말 행복하게 사시고 천국에 가셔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선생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